평창올림픽 여자 3000m 계주 준결승 총 27바퀴 릴레이 경기다. 초반은 속도보다 라인 그리고 교체가 중요하다. 코너에서 밀리면 공간이 사라진다. 그래서 선수들은 과속하지 않는다. 리듬을 숨긴다. 교체는 손으로 속도를 전달하는 순간 가속이다. 그 손이 길어지는 순간 사고가 시작된다. 바로 그 구간 23바퀴 남았을 때로 넘어간다. 터치 직전 발끝이 반박자 늦는다. 균형이 밀리고 코너 출구에서 중심이 무너진다. 한국이 넘어졌다. 빙판에 닿는 순간 모든 게 좁아진다. 이 종목의 공포는 낙상이 아니라 낙상 직후의 혼전이다. 뒤에서 몰려오는 선수들 접촉하면 연쇄 사고가 된다. 여기서 급하면 끝이다. 먼저 정리부터 해야 한다. 라인을 세우고 속도보다 리듬부터 되찾는다. 24바퀴가 남아있다. 만회는 가능하지만 실수는 금지다. 추월부터 하지 않는다. 충돌 없는 궤도를 먼저 잡는다. 한 바퀴를 살아돌면 그때부터 복구가 시작된다. 복구는 크게 안 보인다. 대신 아주 정확해야 한다. 교체 간격이 안정되면 속도는 다시 붙는다. 손이 등을 찍는 위치가 일정해지고 팀이 다시 하나가 된다. 앞팀은 도망치려 속도를 올린다. 그게 약점이 된다. 급해지면 코너가 넓어진다. 넓어진 코너는 문이다. 한국은 그 문을 억지로 열지 않는다. 열릴 때만 들어간다. 직선은 숨, 코너는 회수, 한 칸씩 간격을 줄인다. 넘어진 팀의 추격은 분노가 아니라 계산으로 완성된다. 이제 숫자가 바뀐다. 바퀴가 줄어들수록 압박이 커진다. 압박은 뒤에서 온다. 앞팀이 먼저 흔들린다. 흔들리면 코너가 뜬다. 뜨면 안쪽이 열린다. 한국은 안쪽을 찢지 않는다. 파고든다. 교체가 들어가고 순간 가속으로 다시 한 칸을 회수한다. 이 종목은 빠른 팀이 아니라 실수 적은 팀이 이긴다. 그래서 한국은 속도를 올리기보다 실수를 지운다. 바퀴가 줄어든다. 이제 추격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 14바퀴 남았다. 거의 다 따라왔다. 여기서부터는 추격이 아니라 압박이다. 상대의 숨을 빼앗는다. 이제 13바퀴. 순위는 4위지만 1, 2, 3위 바로 뒤다. 이 장면이 의미하는 건 하나. 평상시로 돌아왔다는 것. 교체가 깨끗해지고 코너 각도가 다시 일정해진다. 앞팀은 느낀다. 뒤에서 살아있는 팀이 붙었다는 걸. 한국은 무리하지 않는다. 한 번의 타이밍만 기다린다. 11바퀴 남았고 3위로 올라섰다. 이제부터는 추월보다 더 어려운 싸움. 위치를 유지하며 압박한다. 앞팀이 방어하려 코너를 크게 돈다. 그게 또 틈이 된다. 한국은 그 틈을 기록하고 아직 들어가지 않는다. 9바퀴 남았다. 2위까지 올라온다. 선두가 보이면 욕심이 온다. 욕심이 오면 사고가 온다. 그래서 한 번만, 딱 한 번만 정확한 순간을 노린다. 코너에서 바깥이 살짝 열린다.
문이 열린다. 남은 바퀴 7. 드디어 한국이 1위로 올라선다. 넘어진 팀이 선두가 되는 순간 레이스는 공격에서 수비로 바뀐다. 수비는 더 어렵다. 속도가 아니라 정확도가 필요하다. 선두는 라인을 고정한다. 같은 각도로 코너를 닫아버린다. 뒤에는 마지막까지 찌른다. 앞은 마지막까지 문을 닫아야 한다. 5바퀴 구간. 트랙은 한 줄이 된다. 그리고 시계가 3분 21초 09를 가리킨다. 그 순간 뒤에서 다른 선수가 넘어지며 변수가 터진다. OAR는 Olympic Athletes from Russia, 중립 이름의 러시아 선수단이다. 넘어짐은 뒤에서 시작됐지만 충격은 앞으로 전달된다. 동선이 붕괴한다. 한국은 속도를 더 올리지 않는다. 라인을 더 조여 위험을 지운다. 조이는 라인은 망설임이 없다. 망설임이 없으면 충돌도 줄어든다. 뒤가 붙어도 문이 없다. 선두 라인이 바깥을 닫아버린다. 네 바퀴. 이제 남은 건 교체 몇 번과 코너 몇 개뿐이다. 세 바퀴, 교체는 더 짧게, 손실을 줄이는 팀이 이긴다. 두 바퀴, 마지막 교체가 들어간다. 한 번의 터치가 결말을 만든다. 마지막 코너, 라인이 뜨면 끝이고 뜨지 않으면 기록이다. 직선, 마지막 스퍼트가 아니라 마지막 유지가 승부를 결정한다. 결승선, 한국이 가장 먼저 들어온다. 낙상 이후의 역전, 그리고 전광판이 기록을 띄운다. 4분 06초 40 올림픽 신기록이다. 준결승 종료, 결승 진출. 오늘의 드라마는 판정이 아니라 기술이었다. 23바퀴 낙상, 14바퀴 추격, 7바퀴 선두. 흐름이 증명했다. 쇼트트랙은 넘어짐으로 끝나지 않는다. 선택으로 끝난다. 이 경기의 결론은 하나. 무너짐 이후가 실력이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 모든 건 23번째 바퀴의 그 교체에서 시작됐다. 발끝이 늦은 0.1초가 4분 06초 40을 더 크게 만들었다. 넘어진 뒤에 급하지 않았던 선택이 결국 선두를 만들었다. 추월이 아니라 복구, 복구가 아니라 압박, 압박이 아니라 수비였다. 그리고 러시아 선수들의 낙상 변수까지 선두는 라인으로 지웠다. 그래서 결승선에는 속도가 아니라 실수 없는 선택만 남았다. 4:06.40. 이 숫자는 낙상을 지운 시간이 아니라 낙상을 이긴 시간이다. 준결승은 끝났고 결승은 이제 시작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egend Worm.